두산중공업 다음에 이제 보성파워텍도 지금 하락 멈추고 올려서 이평선 통과하려고 하는 이런 자리에 있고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 브리핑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두산중공업 최근에 네, 원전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대장주인 두산중공업이 최근에 상당히 주가가 횡보를 하고 또 하락과 조정을 거치다가 간만에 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산중공업 관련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산중공업, 네, 최근에 원전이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된 이유라고 할까요? 그거 한번 잠깐 신문기사 한번 보면요. 자, 천연가스 값이 네 배 뛰었다, 유럽. 그래서 결국 돌고 돌아 원전으로 회귀한다 라고 해서, 네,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원자재 가격이 상승했고 또 호주와 중국 간의 무역 분쟁이 있으면서 네, 뭐 석탄이라든지 철광석 가격들이 엄청 뛰었다라는 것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실 거예요. 이와 함께 천연가스 값, 러시아가 또 공급을 하고는 있지만 공급량이 딸려서 천연가스 값이 또 네 배 뛰었죠. 이렇게 원자재가 뛰면서 또 원전이 다시 한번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예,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뭐 원전이 다시 한번 이렇게 붐이 이루어졌는데, 원자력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도 천연에너지 사용이 생각보다 예, 그 에너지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원자력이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고, 대선 후보들 사이에서 또 원자력 요거를 뭐 계속 도입해야 된다, 뭐 이런 입장을 가지신 후보들도 있기 때문에 대선까지도 한번 지켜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물론 현재 다시 지금 살아날 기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 고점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의견이 분분하긴 하지만, 자, 일단 수급을 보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면요. 어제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양매수 들어왔죠. 어제 오늘 네, 기관이 이틀 연속 세게 매수하면서 특히 연기금이 이렇게 또 대량 매수를 하면서 두산중공업이 이렇게 또 오늘 상승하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려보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사모펀드 그리고 투신, 이렇게 사모펀드와 투신도 가세를 했다라는 점. 어제 외국인이 백십칠만 주를 매수를 했는데 오늘 십만 주밖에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매도량이 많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하면 오늘 또 어제 오늘 개인이 던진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나눠 받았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차트상 자리로 봤을 때 일단은 홀딩을 해야 된다. 네, 지수가 네, 크게 하락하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 일단은 두산중공업 홀딩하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일단 이 자리에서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단기 트레이딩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일단 손절선은 육십일 선인 이만 천 원 정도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만 천 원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또 어느 정도 보유하시면서 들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미국 선물이 나쁘지 않죠. 내일 지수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나스닥 선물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밤 미국장이 좋다라고 하면 내일 한국장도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원전 관련 대장주죠. 원전 관련 대장주이고, 관련해서 원전 관련주들을 한번 또 한번 보자면요. 두산중공업 다음에 이제 보성파워텍도 지금 하락 멈추고 올려서 이평선 통과하려고 하는 요런 자리에 있고요. 거기다가 자, 서전기전도 지금 네, 하락하다가 이제 돌리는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에너토크, 최근에 에너토크가 이제 급등을 했는데 지금 에너토크도 하락 멈추고 돌려서 자, 전, 전 고점을 뚫어주는 그런 모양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우진도 지금 하락 멈추고 다시 돌리는 자리에서 이평선 딱 요 지점에 예, 걸쳐 있죠. 일진전기도 그렇고요. 지금 하락 멈추고 돌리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비텍도 지금 하락 멈추고 돌리는 자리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일진 파워도 지금 하락 멈추고 돌려서 전 고점을 딱 뚫어주는 그런 모양을 지금 해주고 있다. 여기다가 한전기술도 지금 네, 전고점 매물 소화하고 있고, 한신기계도 하락 멈추고 돌리는 자리 이렇게 나왔다라는 하는 것. 이렇게 원전 섹터가 이렇게 하락 멈추고 돌리는 자리 나왔거나 전고점을 뚫어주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죠. 뭐 한신기계도 보면 오늘 또 기관 매수가 들어왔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원전 섹터도 두산중공업과 함께 좀 더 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켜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관에 이틀 연속 대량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도 네, 최근에 시월 칠일부터 매수량이 매도량보다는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들고 가시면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전략 하시면 좋겠다. 다만 육십 일선이 이만 천 원, 이만 천사백 원, 이만 천사백 원이 깨지면 또 얼른 후퇴했다가 도전해 보시거나 혹은 다른 종목을 찾는 것도 방법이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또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황장군 네, 회원님들은 또 오늘 몇몇 종목들로 또 수익을 가져가셨죠. 최근에, 네, 최근에 괜찮은 수익 중인 나노신소재를 비롯해서요. 나노신소재를 비롯해서 오늘 또 홈텐, 홈센터 홀딩스로 네, 십 초 아래로 잡아서 다 슈팅 나왔을 때 바로 또 이렇게 매도 사인 드리면서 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단타로 끊어 먹을 수 있게 드렸고요. 또 오늘 에코프로 에이치엔으로 또 오늘 이렇게 장중에 가장 높은 자리에서 십일만 오천 원 위로 매도 사인 드려서 또 최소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또 오늘 안겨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 오늘 또 게임빌, 게임빌도 말씀드렸죠. 네, 단일가 시작하는 지난주 금요일날 사가지고 네, 오늘 목요일날 오늘 이렇게 또 최고점 부근에서 매도 사인 드리면서 또 수익 안겨드렸다라고 하는 점, 게임빌은 오늘도 기관 외국인이 양매수 들어왔기 때문에 또 내일 갭상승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렇게 안정적인 종목으로 예, 기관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을 때 들어가서 딱 먹고 나올 수 있게 그런 종목들 황장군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혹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황장군과 함께 매매해 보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